네, 이천십팔 년 삼월 나형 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. 자, 음, 역시 전형적인 문제입니다. 도형, 반복 도형의 등비급수에 관련된 문제죠. 자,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? 그림과 같이 에이 오면 이, 어, 그 다음에 삼, 아, 이 길이가 이고요. 이 길이가 삼이다라고 먼저 줘줬죠. 그죠? 음. 직사각형, 요놈이 있고요. 삼 번, 어, 에이 원, B, 에이 원, 디 원을 삼 등분, 아, 삼 등분. 점 중에 가까운 점이면, 아, 이거 삼 등분. 그럼 얘가 일, 일, 일 이렇게 되겠지. 이렇게. 이렇게 되겠지. 자, 처음부터 이렇게 놔두었다라는 거고. 그 다음에 비 원, 에프 원, 요거, 요거, 요거 교점을 지원. 어, 그렇게. 그 다음에 삼각형. 비 원, 지 원, 이, 비 원, 지 원, 이, 오, 그렇죠. 요거. 어, 그 다음에, 아, 이거네. 이거하고 이거죠. 이거. 두 놈. 요 두 놈. 자, 내부에 색칠해 얻은 그림은 알 원. 얘가 바로 알 원. 음. 그 다음에 여기는 요, 요 삼각형이 또 내접하는 직각 삼각형을, 아, 직, 저, 직사각형을, 직사각형을 내접시켜 놓고 얘가 또 이 대 삼이 되도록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이전에 했던 행동을 똑같이 반복하라 라는 그런 얘기가 나와 있는 거죠. 그랬을 때 생기는 계속적인 이 도형의 자, 넓이 합을 구하는 그런 문제에 나와 있네요. 자, 이러면 이걸 읽어보면 이제 그렇다는 걸 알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어, 여기 어떻게 해야 돼요? 당연히 우리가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도형과 이 도형의 닮은 비를 먼저 구하는 겁니다. 그죠? 어, 닮은 비를 구하고 그 닮은 비를 제곱하면 넓이 구해지고, 그 다음에 첫 번째 도형의 넓이 구한 다음 등비급수 공식에 대입하면 끝나는 거죠. 항상 이렇게 푸는 게 이 도형 관련성 문제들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직접 한번 건너가서 한번 풀어볼까요? 네. 먼저 길이들을 구체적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우리가 여기는 요놈이 이잖아. 근데 얘도 이야. 그럼 얘가 사십오 도, 얘도 사십오 도. 뭐야, 이게 직각 이러면서 생각해. 여기가 사십오 도라는 사실을 이제 쉽게 알 수가 있어요. 얘가 사십오 도. 그죠? 사십오 도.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이 삼이란 말이에요. 삼. 어, 삼. 그 다음에 얘가 이죠. 어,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는 요놈에서 이 직사각형이 또 이 대 삼이니까 얘를 이 엑스, 얘를 삼 엑스라고 이렇게 두고요. 이렇게 두고 여기 있는 요 이와 이 엑스의 b, 즉 x를 구하면 돼요. x가 바로 닮은 비예요. 자, 이 한 변의 길이와 이 한 변의 길이. 우리 내가 왜 이 엑스라고 뒀어, 얘를? 아, 얘가 이 대 삼이니까. 어, 그러면 이분의 이 엑스가 바로 닮은 비입니다. 자, 그러면 닮은 비 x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 보니까 너무 간단해. 지금 여기 이 엑스면 얘도 이 엑스잖아. 왜? 사십오 도니까. 그럼 삼 엑스, 이 엑스 뭐야? 칠 엑스. 이 칠 엑스가 바로 자, 뭐 삼이다라는 걸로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x는, x는 칠분의 삼이고 그 칠분의 삼이라는 게 바로 닮은 비다. 얘가 닮은 비다라는 거지. 그지? 아, 이런 거군요. 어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뭘 구할 수 있어요? 공비를 구할 수 있죠. 여러분, 공비는 넓이의 비입니다. 공비는 바로 칠분의 삼의 제곱이므로 사십구분의 구다라고 음, 구할 수 있어요. 자, 이제는 뭐 할 때요? 그죠? 우리는 딴 거 뭐 의미가 없어요. 여기는요, 첫 번째 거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첫 번째 거 넓이는 여기는 이 삼각형 있죠? 큰 놈. 이원, 비원, 씨원. 여기에서 여기는 이 이등변, 직각 이등변 삼각형. 자, 비원, 지원, 씨원을 빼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는 요 놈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삼에다가 높이가 이니까 전체 놈의 넓이는 삼이다라고 구해집니다. 그 다음 여기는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는 뭐냐? 이 높이가요. 이 높이가 당연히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분의 삼입니다. 그럼 여기는 요놈 삼. 그래서 이분의 삼, 이분의 삼, 사분의 구다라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삼에서 사분의 구를 뺀 놈이 바로 요 놈이고요. 그 놈을 두 배 하면 초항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는 초항 A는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. 두 배에 자, 뭐 삼 마이너스 사분의 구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다라는 거지. 그러면 얘는 사분의 십이니까 사분의 삼에 이분의 삼이다라고 얻어지네요. 아, 첫 번째 이 도형의 자, 넓이는 이분의 삼입니다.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공식에 대입하는 일만 남았어요. 자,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사십구분의 구, 그 다음에는 이분의 삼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사십구 곱하기 이를 분자분모 곱합니다. 그럼 얘가 어, 구십팔이냐? 어, 구십팔. 자, 구십팔 마이너스 얘가 이 곱하기 이 구십팔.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 어, 사십구 곱하기 삼. 그러면 뭐야? 백사십칠인가요? 네, 백사십칠. 삼 곱하기 사십구, 백사십칠입니다. 그럼 이제 이거 빼면 팔십 분의, 팔십 분의 백사십칠이고요. 보니까 약분 같은 거 안 돼요. 그래서 팔십 분의 백사십칠이 답이고요. 자, 봤더니 팔십 분의 백사십칠이 몇 번이냐? 어, 사 번이군요. 네, 사 번이 답이다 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